안녕하세요. 강사 유희입니다. 오늘은 어그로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. 그냥 어 이런 거 있잖아. 월 육백을 벌어도 백수라고? 이런 추천글 그대로 복사해서 하면 됩니다. 프리랜서로 월 육백 버는데 이거 백수야? 이렇게 여기 어그로글 따와서 스레드에 올리면 됩니다. 참 쉽죠? 내가 스레드 올리는 로직이야. 이렇게 그냥 커뮤 글 보다가 어? 이거 어그로 좀 잘 끌리고 있네 싶으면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거나 거기에 내 생각을 좀 첨언하거나 아니면은 그런 거 있잖아. 어, 친구면 몰래 지갑에 손대도 돼? 아, 이런 거 대박이죠. 딱 봐도 어그로 냄새 폴폴 나죠? 이런 거. 이 친구를 여자친구로 바꾼다든지 남자친구로 바꾼다든지 살짝 바꿔서 올리시면은 어그로가 잘 끌려요. 왜냐? 이미 검증이 됐거든. 이 사람 다 어디서 인기 있는 거 퍼와가지고 올린 거거든. 너무 똑같이 복붙하면은 들키거든. 어, 이거 퍼왔구나. 어, 어디서 본 글인데? 퍼온 글이구나. 들키는데 살짝씩만 바꿔줘도 티가 안 난다. 아셨죠? 어그로를 끄는 법. 쉬워요. 그냥 이미 알티 많이 타고 하트 많이 찍히고 그런 거 복사 붙여넣기 하면 돼. 이렇게 보고 있어. 스레드 보다가 또 이런 거. 이런 거 여자친구 있는 남자랑 술 마시는 여자는 무슨 심리야? 이런 거 보고서 음, 무슨 심리일까? 생각을 한번 해보는 거지. 이렇게 하자. 여친 있는 남자랑 술 마시면 안 돼? 진짜 얘 친구로도 안 보이는데? 아, 친구래. 남자 이성으로 안 보이는데? 왜 그 뭐라 그러냐? 집착? 구속. 왜 구속하는 건지 모르겠어. 이런 식으로 저는 어그로를 씁니다. <laughs> 완전 다른 내용이죠. 이런 식으로 어그로를 끌면은 팔로워가 늘어요.